자, 등비수열 AN의 n항까지 합을 SN에 대하여 S4 나누기 S2가 9가 되었을 때 A4 나누기 A2의 값을 구하자. 근데 A4 나누기 A2는 딱 봐도 뭐야? 공비 R제곱을 말하는 거야. 그치? 이거는 R제곱. 자, R제곱을 찾으면 돼. 자, 그럼 S4 나누기 S2를 하는데, 자, 등비수열의 합이니까, S4는 어떻게 했습니까? 공비 R-1에, 자, 초항의 R의 개수 4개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 나누기 이제 S2는 어떻게 R-1에 초항은 똑같고 R의 항의 개수 2개 마이너스 1. 자, 이렇게 된 거를 변변 나눈 값이 9가 된 거죠. 이렇게 변변 나눈 것이 이 값이 9가 되었다. 그러면 이제 약분할 거 약분하면 되겠네. 자, 약분은 R-1끼리 약분되고 A도 약분되겠죠. 약분돼서 남는 거를 먼저 좀 써주면, 자, R제곱 마이너스 1이 되고 분자는 R4제곱 마이너스 1이야. 근데 이제 인수분해 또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여기 남는 게 이게 뭐야 지금 R제곱 마이너스 1하고 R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된 거니까 이도 약분하면 결국에는 R제곱 플러스 1이 9가 되었다. 그래서 R제곱은 얼마? R제곱 플러스 1이 9니까 R제곱은 8이네. 8이니까 우리 원하는 건 R제곱이었어. 답은 8이네. 4번 되겠습니다.